안녕하세요 여러분.
대령 숙수가 역당들에게 납치를 당해 부디 무사해야 한다.
오늘은 드디어 폭군의셰프 마지막 이야기 십이 화를 뇌피셜로 풀어드립니다. 이번 회차는 왕좌냐 사랑이냐 라는 운명의 질문에 대한 결론을 담았습니다. 제산대군의 반정, 감목주의 계략, 망운록과 옥가락지의 비밀, 그리고 왕 이헌과 연지영의 애틋한 사랑과 희생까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결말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막을 수 없는 건가요?
밤하늘의 구름이 천천히 흘렀다. 달빛은 두터운 구름 사이를 비집고 나와 수라간의 지붕에 엷은 은빛을 드리웠다. 연지영은 그 빛 아래에서 한동안 눈을 감고 서 있었다. 장독대에서 퍼올린 된장의 냄새가 옅게 풍겼고 끓어오르다 막 멈춘 육수의 김이 끝말을 잇듯 피어올랐다. 오늘은 무슨 맛으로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손끝에 남아있는 소금 입자가 반짝였다. 그 작은 결정 하나가 바다의 기억을 품고 있듯 그녀의 마음에도 오늘의 결심이 잔잔한 파문으로 번지고 있었다. 망운록. 오래전부터 비밀처럼 전해져 온 장부. 왕의 혈맥, 나라의 지난 죄와 공덕, 그리고 앞으로 닥칠 재앙과 그 해법이 기록되어 있다는 소문. 그리고 옥가락지. 망운록의 봉인을 풀 수 있는 단 하나의 열쇠, 왕좌냐 사랑이냐. 오늘 그 질문은 선택이 아니라 희생의 모양으로 찾아올 것이다. 새벽 첫 고동이 채 끝나기도 전에 도성의 골목마다 누군가의 발굽소리가 울려 퍼졌다. 제산대군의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성문 수비대의 일부와 이미 내통을 마친 상태였다. 화살이 하늘을 가르고 대문을 붙들고 있던 빗장에 쇳소리가 덧칠되었다. 밀려드는 기세는 물 같았고 그 물살의 앞에는 대군의 깃발이 펄럭이고 있었다. 오늘부터 조선은 새로이 시작될 것이오. 그의 목소리는 이번엔 비밀 회합이 아니라 성벽 아래에서 공공연히 울려 퍼졌다. 대문은 열렸고 야경군의 창끝이 흔들렸다. 아직 피가 흐르지 않았지만 피냄새보다 먼저 사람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었다. 보라색 새벽, 정전의 누각 위에서 이헌이 조용히 그 광경을 내려다보았다. 그의 손은 칼에 닿지 않았다. 오히려 옷자락 안쪽 주머니에서 오래된 종이를 만지고 있었다. 망운록의 일부였다. 선대의 죄과와 갚지 못한 약속들이 엉켜있는 글자들, 그리고 그 글자 사이에 적힌 비밀의 표식. 정전 누각 위에서 이헌은 그 모든 광경을 굳은 얼굴로 지켜보고 있었다. 그의 손은 칼에 닿지 않았다. 대신 옷자락 안쪽 주머니 속 오래된 종이를 움켜쥐었다. 망운록의 한 장, 선대의 죄과와 갚지 못한 약속들이 엉켜 있었고 그 글자 사이사이엔 희미하게 보이는 표식이 있었다. 유배를 가라. 어젯밤 인주대왕 대비는 낮은 목소리로 충고했다. 주상, 칼을 뽑으면 그 순간 폭군이 되리이다. 물러섬이 곧 패배는 아니옵니다. 한 걸음 뒤에서 더 큰 걸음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헌은 대답하지 못했지만 마음속엔 연지영의 목소리가 메아리쳤다. 약속하세요. 폭군이 아닌 걸로. 그는 결심했다. 물러서되 뿌리를 뽑겠다.
연지영은 화덕 앞에 앉아 마지막 상을 준비하고 있었다. 전쟁과 반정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그녀는 알았다. 밥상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묶는 끈이라는 것을. 첫째, 맑은 장국. 다시마, 멸치, 말린 홍합, 생강, 표고를 넣어 불길을 조절하며 끓였다. 모든 맛들이 서로를 침범하지 않도록 숨을 맞추었다. 둘째, 순김치. 염장한 배추를 씻어 얇게 양념을 발라 바삭한 식감을 남겼다. 매운맛으로 가리지 않고 배추 본래의 맛을 살렸다. 셋째, 곡물밥. 매, 보리, 조를 섞어 지형도를 본뜬 한천재를 얹었다. 그 밥 위에는 나라와 백성의 땀과 숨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작은 옹기에 장을 한 숟가락 덜어 새 장을 띄웠다. 오늘의 고통을 먹어도 상하지 않을 장, 언젠가 돌아올 일을 위해 지켜줄 기억의 장. 그때 홍매가 달려와 말했다. 누이, 전하께서 유배를 준비하신대. 지영은 떨리는 손끝을 다잡았다. 그럼 마지막 밥상을 지어드려야지. 인주대왕 대비는 나전함 속 옷가락지를 꺼내들었다. 그 안쪽 미세한 문양은 망운록 특정 장과 일치했다. 그녀는 중얼거렸다. 왕의 죄를 덮는 것이 아니라 갚는 길, 내관이 수건마마께서 드리시겠습니까? 묻자 대비는 단호히 말했다. 드리지 마라. 그녀는 오늘 밤이 피할 수 없는 결전임을 알고 있었다. 정전 앞마당에 군중이 몰려들었다. 대군의 깃발을 흔드는 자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두려움 속에 눈치를 보고 있었다. 대신들이 성문을 닫자고 아우성쳤지만 이헌은 고개를 저었다. 문을 닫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가두는 것이다. 문을 열어 사람에게 진실을 보게 하라. 그때 연지영이 상을 들고 나타났다. 옅은 장국에 김이 퍼졌다. 그녀는 흔들리지 않는 손으로 상을 내려놓았다. 이헌은 장국을 한 모금 마시고 눈을 감았다. 숨이 들어온다. 지영의 눈가가 붉어졌다. 약속하시겠어요? 폭군이 아닌 걸로. 이헌은 숟가락을 쥔 두 손을 맞잡았다. 약속한다. 오늘 나는 사람을 보내고 죄를 잡겠다. 수건 강목주는 향을 피우고 명나라 밀사를 맞이했다. 왕이 유배를 택하면 빈자리는 누구의 것이 되겠습니까? 빈자리는 먼저 앉은 자의 것이지요. 강목주의 미소는 냉혹했다. 사랑이 오지 않으니 왕좌라도 가져와야지. 그 말에 밀사의 웃음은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유배 행렬이 정문 앞에 섰다. 군사들은 칼을 뽑지 않았다. 이헌의 명령이었다. 칼은 오늘 사람의 피를 보지 않는다. 그때 지영이 다가와 온기를 내밀었다. 새장 위에 갓 지은 밥 한 숟가락, 정말 막을 수 없는 건가요? 막는다. 이헌은 입술로만 속삭였다. 기다려달라. 그의 눈빛은 끝내 그녀의 손끝을 놓지 않았다. 행렬이 나아가자 반정군이 습격했다. 그러나 민초들이 돌과 항아리를 들고 길을 막았다. 왕을 보내라. 사람을 베지 마라. 민초의 외침은 칼보다 강했다. 이헌은 외쳤다. 오늘의 피는 내일의 죄가 된다. 민초와 병사들은 방패를 세우고 함께 맞섰다. 그 혼전 속에서 지영은 땅에 떨어진 옷가락지를 발견해 품에 숨겼다. 지영은 옷가락지를 품고 대비전을 찾았다.
대비는 그것을 쥐며 속삭였다. 오늘 밤 누군가 나를 죽이려 들 것이다. 내가 두려워도 도망치지 말아라. 지영은 단호히 웃었다. 요리사는 불 앞에서 도망치지 않아요. 그 밤은 유난히 바람이 잦았다. 등불의 불꽃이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 너무 고요해서 오히려 칼의 그림자가 또렷할 정도였다. 창호가 스르륵 열리고 검은 그림자가 방 안으로 스며들었다. 두 명이었다. 하나는 칼을 들었고 하나는 독을 들었다. 촉이 늦었다. 대비가 말했다. 그녀는 옷가락지를 손가락에 끼우고 손끝으로 나전함의 비밀고리를 찾아 눌렀다. 작은 장칸이 열리고 그 안에서 얇은 종이 묶음이 모습을 드러냈다. 망울록의 진짜 장. 그 순간 창밖에서 항아리 깨지는 소리와 함께 누군가가 뛰어들어왔다. 연지영이었다. 그녀는 장독대 뚜껑을 방패 삼아 칼을 막아냈다. 칼끝이 도자기를 깎아냈고 날카로운 소리와 함께 불꽃 같은 점화가 튀었다. 민심은 점차 변해갔다. 사람들은 서로 손을 잡고 왕의 길을 만들었다. 멀리서 지영이 숨김치를 들어 보였다. 이헌은 고개를 끄덕이며 입술로 말했다. 나는 돌아간다. 강목주는 가짜 왕을 세워 민심을 속이려 했다. 그러나 지영은 장국을 내밀며 말했다. 오늘 바람은 서쪽에서 불어오는데 전하의 옷기대는 동쪽 소금 가루가 묻어있네요. 사람들은 웅성거렸고 민심은 더 이상 속지 않았다. 옷가락지가 망울록의 봉인을 풀었다. 그 속에는 이름 없는 백성들의 원혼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피를 멈추는 길은 이름을 불러주는 것이다. 대비는 지영에게 명했다. 내가 그 밥상을 지어라. 예. 지영은 곡물밥과 맑은 장국으로 기억의 상을 차렸다. 사람들은 이름을 부르며 눈물을 흘렸다. 그때 이헌이 돌아왔다. 그는 한 숟가락을 뜨며 선언했다. 돌아왔다. 왕좌냐 사랑이냐, 사랑으로 왕좌를 지킨다. 포박된 제산대군이 비웃었다. 밥 한 그릇으로 나라가 바뀐단 말이오. 지영은 고개를 저었다. 밥 한 그릇으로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나라가 바뀝니다. 이헌은 덧붙였다. 너는 칼로 묶으려 했지만 나는 숨으로 묶겠다. 이헌은 옷가락지를 지영의 손에 올렸다. 오늘은 마음의 봉인이다. 지영은 눈물로 말했다. 전하, 저는 왕좌가 두렵습니다. 나도 두렵다. 그래서 약속한다. 폭군이 되지 않겠다고. 반지는 완전히 끼워지지 않았지만 그것은 약속이자 유예였다. 밤이 깊어졌다. 수라간 불은 다시 타올랐고 백성들은 밥으로 하루를 마무리했다. 이헌과 지영은 같은 달을 올려다보았다. 망울록 마지막 장에 한 줄이 새겨졌다. 사랑은 법보다 느리나 더 오래 남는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폭군의 셰프 십이 화 뇌피셜 마지막 회차였습니다. 왕좌와 사랑, 반전과 희생, 그리고 이헌과 연지영의 결론을 보셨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그동안 폭군의 셰프 뇌피셜 시리즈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새로운 작품에서 다시 뵙겠습니다.